나와라.
난 여자니까 결혼할 수 있어. 남자. 어? 남자애 나왔어 진짜.
남자?
어, 진짜 남자애야.
결혼하자 지금. 아, 성장해야지.
아니 지금은 안 돼. 성장을 해야지.
아, 성장해야지.
어, 성장을 해야지. 오, 지원아 남자애 나왔어. 얘 운다.
지온, 지온.
밥 줘야겠네. 아니.
지온.
나 밥 주자.
지온. 얘 빨리 밥 주자.
나? 내 띠부실 조각 어디 여기 있다.
밥을 주겠어요. 그만 먹고 싶을 때까지 계속 줘요. 그럼 포만감이 가득 찰 거예요. 그러면 좋은 거예요. 그리고 이거를 또 놀아줘야 돼. 지온아, 이리 와봐. 얘 밥 먹여. 이리 와. 내가 그냥 다 먹여야지. <laughs> 내가 다 클 때까지 결혼 안 하고 기다려줄게요. 이제 놀아주면 돼. 이거는 이제 인형으로밖에 못 놀아줘. 이렇게. 계속 놀아주면 돼. 그 애정이 가득 찰 때까지. 아기는 그래도 애정이 반밖에 안 차가지고. 오, 이제 좋아졌다. 얘가 이제 애정이 많이 없으면 뒤에 가서 처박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인형으로 계속 놀아주면 꽉 차요. 귀여워.